자, 이제 신명기 오 장이고요. 여러분과 이야기 드린 대로 앞에 출애굽기부터 민수기까지의 빠져있는 스토리상의 내용과 모세와 하나님의 그 마음인 부분을 어, 내용을 들여다가 추가적인 부분이 있다고 한다면 얘기하고, 바뀐 언약과 율법이 있으면 얘기하고, 그리고 반복되는 건데도 중요한 거는 한 번 더 언급하는 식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영상 이어서 오 장 갑니다. 자, 이제 오 장은 드디어 여러분 보신 것처럼 십 계명입니다. 십 계명을 저하고 한번 정리하면서 이 십 계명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들을 이 시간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여러분에게 신박하게 느껴질 수 있게끔 십 계명을 쉬운 성경으로 정리했습니다. 그래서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마라. 다시 말하면 배신은 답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신을 섬기는 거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예외 조항이 없습니다. 제가 이거 다음에 다음 뭐냐면 너희는 어떤 우상도 만들지 마라. 뭐예요? 가나안은 다 우상. 굳이 우상을 일 번 하나만 끝났는데 하나님이 이 번을 얘기하신 이유가 뭘까요? 일, 어차피 하나님만 섬기는 건 똑같은 거 아닙니까? 똑같은 게 아니라요. 가나안을 가면 다 우상이에요. 가나안을 가면 다 우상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번을 얘기하신 그거에다가 절대 절하면 안 된다. 절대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다음은요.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함부로 쓰지 마라. 이게 다 앞으로 가게 될 가나안 땅에서의 너희들이 하지 말라는 것과 연결돼 있는 거죠. 이걸 우리가 오늘날의 삶에서 적용하는 거예요. 다른 신을 섬기지 말고 우상을 만들지도 말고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말고. 그 다음입니다. 뭐예요? 안식일을 거룩한 날로 지켜라. 이거는 뭡니까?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죠. 그 다음은요. 너희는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가 명령한 대로 너희의 아버지와 어머니를 잘 섬겨라. 그 다음 뭡니까? 너희는 살인하지 말라. 너희는 간음하지 말라. 너희는 도둑질하지 말라. 너희는 재판을 할 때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언하지 말아라. 왜 도대체 이렇게 오 절부터의 내용을 얘기합니까? 가나안 가잖아요. 그럼 막 인신공양, 막 수간, 막 말도 아니에요. 그 안에서의 하나님 나라의 정체성과 문화를 만들고 싶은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거 하지 말라고 하는 거죠. 뭐 당연한 걸, 그 당시 당연한 게 아니라는 거죠. 사람 죽여서 바치고 뭐 신당에서 성매매하고 뭐 별게 다 있잖아요. 그게 성행했던 문화 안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의 구별됨을 위하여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 너희는 이웃의 아내를 탐내지 마라. 너희는 이웃의 집이나 땅이나 남종이나 여종이나 소나 나귀를 탐내지 말라. 이거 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십 계명에 나온 내용들이에요. 그리고 이걸 가지고 반복해서 계속 이 뒤에 이제 계속 이어집니다. 그런데 이 십 계명을 갖고 이제 이걸 제가 이제 그 도덕법이라고 했는데 이제 세부적인 시민법이나 그다음 나머지 의식법들이 나오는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하나하나 앞에서 언급하지 않았던 것들이나 중복되지만 중요한 것들은 제가 이야기하고 바뀐 거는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게요. 신명기 오 장이에요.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일 절에서는 신명기 사 계명에 나오는 안식일을 준수해야 되는 이유가 뭐 때문에 나오냐면 하나님께서 육 일간 세상을 창조하십니다. 그리고요, 칠 일째 쉬셔요. 그래서 안식일에 복을 주시고 그날을 거룩하게 여기셨다고 얘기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창조에 대한 부분으로 인하여서 안식일을 지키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출애굽이 지나가고 신명기에서는요, 안식일을 지켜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것 외에 다른 걸 또 얘기하세요. 그리고 오히려 그게 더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럼 그게 뭔데? 그 준수해야 되는 이유가 뭡니까? 오 장 십오 절 저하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이집트에서 종 되었을 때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는 큰 힘과 능력으로 너희를 이집트에서 인도해 내었다. 그러므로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너희에게 안식일을 지키라고 명령을 하는 것이다. 뭘 기념하는 겁니까? 이집트에서 큰 능력으로 너희를 인도해낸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부터의 안식일은 뭐냐면요, 이집트에서 인도해내신 하나님이에요. 그거를 기억하는 거예요. 우리를 구하신. 그게 바로 안식일이라는 거죠. 자, 그리고 출애굽기 이십 장에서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에게 십 계명을 주실 때 백성들이 막 천둥 소리와 나팔 소리를 듣고 산에서 솟아나는 연기를 봐요. 그리고 두려움에 떨어서요, 산에서 멀찍이 떨어져 있어요. 모세에게 당신이 말씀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게 해주십시오. 당신이 말씀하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우린 죽습니다. 막 그래요. 그랬을 때 모세가 백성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그래요. 근데 이때 하나님이 하나님의 속마음이 있었어요. 그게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이 백성은 내가 직접 말을 한다 그래도 저렇게 멍청하게 두려워해서 떨고 있구나. 어떻게 저런 인간들이 다 있나. 모세와 네가 와라 야였을까? 아니면 이 백성이 아직은 나약하고 심신이 미약하여 저러지만 나중에는 나를 대면하게 될 것이다, 이거였는지, 하나님의 마음이 뭐였는지 우리가 신명기 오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여러분이 나에게 하는 말을 들으셨소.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나에게 말씀하셨소. 백성이 너에게 하는 말을 나도 들었다. 그들이 한 말은 다 옳으니라. 그들이 언제나 이런 마음으로 이런 마음으로 나를 두려워하고 내 명령에 복종하기를 원한다. 그러면 그들과 그들의 자손이 영원토록 잘 될 것이다. 하나님 그거 좋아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때 하나님 마음 뭡니까? 너무 흡족해 하셨던 거예요. 이 백성이 항상 내 말에 대해서 이러기를 원한다 라는 게 하나님 마음이셨다는 거죠. 이게 신명기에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 말은 뭡니까? 십 계명과 이 계명들에 대해서 얘기하는 모든 것들에 대해서 이 마음으로 이 백성들이 받아들이기를 원한다는 거죠. 이렇게 받아들이기를 원한다. 그리고 모세는 십 계명을 이렇게 다시 한번 정리하며 이스라엘 백성에게 한 번 더 당부를 합니다.
여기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개역 개정입니다. 그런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삼가 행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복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며 너희가 차지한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리라. 오래 산다는 얘기죠. 이게 십계명 지켰을 때예요. 그리고 나서 신명기 육 장이 이어집니다. 육 장에서는요, 너무 중요한 말씀인데 뭐냐면 신명기 전체에 대한 주제이기도 합니다. 육 장 사 절에서 구 절인데요. 들으라 이스라엘아 들으라로 시작하고 이것을 다른 말로 쉐마 이스라엘이라고 해요. 그리고 여기서 드디어 그 쉐마절이 나옵니다. 이게 신명기 전체에 대한, 그리고 육 장에 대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모든 마음이에요. 그냥 이게 내 마음이다. 앞에 거하고 겹쳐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야기 드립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왜 그러십니까? 가나안은요 다신교예요. 이신 저신 하나님 한 분이라는 거예요. 홍해를 건너게 하신 하나님도 한 분이고 하나님은 그냥 유일한 신이라는 거죠. 그분은 언약을 맺으신 우리의 조상과 하신 그 하나님 한 분, 바뀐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여러 분이 아니라는 거죠. 한 분이시니 너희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리고 드디어 여기서 가장 강력한 표현이 나옵니다. 바로 신명기의 주제이기도 한 하나님을 어떻게 하라? 사랑하라라는 거예요. 복종하고 지금까지 그거잖아요. 뭐예요? 여기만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은 너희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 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계속 이야기하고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언제나 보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반드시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겁니다. 이게 신명기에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왜 가족 예배 드립니까? 이것 때문에 드리는 거예요. 뭐 때문에요? 하나님 말씀하셔가지고. 뭐라는 거예요? 우리는 언제 부지런히 자녀에게 가르치고 길을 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고 손목에 메고 미간에 매어서 다 이야기하고 계속 얘기하라는 거예요. 언제나. 그래서 이것이 떠나지 않게 하라는 거죠. 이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야기하시고자 하는 하나님 마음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지금도 유태인들은 붙여놓고 다 하죠. 계속 보죠. 근본주의자일수록 더, 근본주의자가 뭔지 아세요? 성경 더 그대로 해야 된다. 그리고 더 심하게 합니다. 그리고 육 장 칠 장은 우상을 섬기지 말고 불태워야 하고 가나안에 계속 사실 이 얘기예요. 똑같은 얘기예요. 가나안의 문화를 따르지 말고 평화조약 맺지 말고 결혼도 하지 말고 온전히 하나님께 순종해라. 그럼 왜 도대체 결혼 정도 해도 되지 않나요? 이유가 있어요. 뭔 줄 알아요? 영적으로 오염될까 봐, 섞일까 봐요. 그래서 문제가 될 것 같으면 이 시대에도 마찬가지예요. 아예 안 가는 게 낫다는 거예요. 가서 괜찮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괜찮죠.
근데 뭐예요? 문제가 될 것 같으면 하지 말라. 평화조약 어, 문제 없지 않나요? 근데 너희들 영향 받는다는 거예요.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온전히 하나님만 순종할 걸 얘기합니다. 이 부분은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신명기 육 장 십오 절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계신 여러분의 여호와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오. 하나님의 성품 얘기합니다. 여러분이 다른 신을 섬기면 여호와께서는 노하시고 여러분을 이 땅에서 없애버릴 것이요. 타협이 안 되는 부분이에요. 신명기 칠 장 이 절에서 사 절입니다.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이 나라들을 여러분에게 넘겨주실 것이요. 여러분은 그들을 물리쳐 이길 것이요. 여러분은 그들을 완전히 멸망시키고 그들과 평화조약을 맺지 마시오. 그들에게 자비를 베풀지 마시오. 그들 가운데서 누구와도 결혼하지 마시오. 여러분의 딸을 그들의 아들과 결혼시키면 안 되고 여러분의 아들을 그들의 딸들과 결혼시켜도 안 돼요. 그 백성들은 여러분 자녀를 여호와에게서 떼어놓을 것이고 여러분 자녀는 다른 신을 섬기기 시작할 것이요. 그러면 여호와께서는 여러분에게 진노하실 것이고 여러분을 멸망시키실 것이요. 그들의 우상을 불태워버리시오. 우상에 입힌 은이나 금을 탐내지 말고 갖지도 마시오. 그것이 여러분에게 덫이 될 것이요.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그런 짓을 싫어하시오. 그런 역겨운 것을 여러분의 집에 들여놓지 마시오. 그렇게 하면 그것과 함께 여러분도 멸망할 것이요. 그런 것들을 미워하고 피하시오. 그런 것들을 모두 없애버려야 할 것들이요. 이 얘기예요. 그래서 신명기는 계속해서 십계명에 대해서 앞부분 얘기하는 게 뭐냐면 우상숭배하지 말고 하나님 싫어하는 거에 대해서 아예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얘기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내가 너희 이스라엘 백성을 왜 택했는지를 얘기하세요. 너희가 잘나서, 너희가 예뻐서, 너희가 너무나도 괜찮아서가 아니라고 얘기하며 이 부분을 언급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여러분을 돌보시고 여러분을 선택할 까닭은 여러분의 수가 많기 때문이 아니요, 오히려 여러분은 모든 나라 가운데서도 가장 적은 나라에 불과하오. 그런데도 여호와께서 여러분을 선택하신 것은 여러분의 조상에게 하신 약속을 지키기 위함이며 여러분을 사랑하시기 때문이요. 여호와는 크신 능력으로 여러분을 이집트에서 인도해 내셨소. 여호와께서는 노예의 땅에서 여러분을 건져내셨소. 여러분을 이집트 왕 파라오의 손 아귀에서 구해내셨소. 그러므로 여호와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신 줄 아시오. 여호와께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오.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사랑하시고 자기의 명령을 지키는 백성을 위해 천대에 이르기까지 사랑의 언약을 지키실 것이요. 뭐 때문이에요? 수가 많아서가 아니요. 오히려 적대요. 뭐라고 하는 겁니까? 여러분 조상에게 하신 약속을 지키기 위함이며 여러분을 사랑하시기 때문이요. 중요한 게 있죠. 어떤 거예요? 능력 때문에 선택받은 이유가 없어요. 능력으로 인해 선택받은 게 아니에요. 우리는 직원을 뽑을 때 어떻게 뽑아요? 능력으로 뽑아요. 사람을 택할 때 어떻게 해요? 나한테 이득이 되냐 안 되냐로 사람을 사귀죠. 근데 하나님이 자격을 본 게 없대. 오히려 민족 중에 작다 그래요.
그런데 뭐예요? 그럼 예뻐서 능력이 좋아서 조상을 선택한 것도 아니에요. 그냥 약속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일을 지키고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합니다. 여러분을 사랑하기 때문이요 라고 이야기하시는 게 하나님의 성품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택한 이유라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요, 무언가 잘난 게 없다는 거죠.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인에서 구원받은 이유는 뭐 때문입니까? 잘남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능력은 더욱더 아님이고요. 무엇이 뛰어남은 더더욱 아니라는 거예요. 옛날에 제가 교회 다닐 때 저희 목사님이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인생을 살아갈 때 꼭 기억해야 될 게 있는데 이익이 되지 않는 사람을 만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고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십 대 때 들었어요. 아, 나 그렇게 살아야지. 이익이 되지 않는 사람을 내가 만나야지. 그런데 나중에 회사를 운영하고 세상을 사는데 이익이 되는 사람만 구별해서 만나더라고요. 이익이 조금이라도 안 될 것 같으면 그 식사 시간도 아까워하더라고요. 내가 지금 여기 왜 있지? 이익이 되냐 안 되냐 가지고 모든 걸 구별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정했어요. 이익이 하나도 안 되는 성경을 시작하겠습니다. 어떻게든 뭔가 가지고 이익이 되냐 안 되냐 갖고만 다 판단하는 거예요. 제가 지난 시간 동안 기도하는데 모든 삶이 다 그거였어요. 이익이 되냐 안 되냐, 이익이 되냐 안 되냐. 왜냐하면 이익이 안 되는 걸 했을 때 마음이 어렵더라고. 근데 하나님은요, 이익이 안 되는 걸 골라 하셨어요. 하나님이 필요해서 삼으신 게 아니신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이 딱 이 부분이에요. 두 가지 이야기하고 기도할게요. 저는 신명기를 보면서 씨이오의 입장에서 계속 이 생각이 들어요. 만약에 내가 너무나도 예뻐한 내 직원이 다른 데 가서 우리 회사가 좋다고 막 말해. 이런 데가 없다고. 그럼 내가 어떨까? 돈을 두 배 버는 것보다 백 배 행복할 것 같더라고요. 아, 하나님이 이런 비슷한 마음이셨겠다. 근데 다른 데 가가지고 아, 이딴 회사 빨리 때려쳐야지, 우리 대표 싸가지도 없고 미쳤고 이런 얘기인데 그게 내 귀 들려. 그게 하나님 입장에서 뭐였는 줄 아세요? 우상숭배, 다른 신. 그 제가 그걸 딱 느끼면서 아, 진짜 하나님께 잘해야지. 아, 진짜 하나님 앞에 잘해야지 라는 걸 계속 생각하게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런데 놀라운 거는, 근데 나는 그 백성을 능력으로 봐서 뽑았기 때문에 그렇게 배신해도 아프지라도 않지. 약간 아프지. 나도 조건 보고 선택했으니까. 근데 하나님은 조건도 안 보고 선택했는데 배신인 건 말이 안 된다. 아니 뭐 그래도 너가 회사에 기여하고 나도 너한테 주고 이 관계를 통해서 만났기 때문에. 근데 하나님은 그 관계가 아닌데 가서 배신을 해. 아, 이거는 진짜 아니다. 진짜 하나님께 잘해야겠다. 그게 신명기를 통해서 하나님 저에게 계속해서 주시는 마음이에요. 오늘 여러분은 어떠한 삶을 살고 계십니까? 누군가가 여러분을 뒷담화했다는 얘기를 듣기만 해도 화가 나는데 다시는 안 본다고. 근데 하나님은 조건 없이 선택하시고 조건 없이 그들에게 배신을 계속 당하시는 거예요. 근데도 사랑하셔서 택했다고 또 말씀하십니다. 오늘 그분 앞에 우리의 삶을 정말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우리의 마음을 진짜로 드리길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오히려 민족 중에 작음에도 불구하고 언약을 지키시기 위하여 선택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잘남과 우리의 뜻과 우리의 능력으로 되지 않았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남들이 우리의 뒷담화를 하고 우리가 그에게 잘해줬지만 그가 어디에 가서 사실 이런 거 필요도 없었는데 저 사람 나한테 부담스럽게 왜 저러는지 모르겠어라는 얘기를 뒤로 들을 때마다 마음이 울리고 우라통이 터지고 속이 뒤집혀지는 것 같지만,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그렇게 사랑하시고 아끼시고 큰 기적을 베푸시고 이적을 베푸시고 모든 걸 주셨는데도 그들이 하나님께 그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 하나님 마음 아파하셔 오늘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야기하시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바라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잘해야겠다는 마음을 갖고 이 시간 순종하며 순복하며 나아가길 소망하니 성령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이 마음을 계속해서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엎드려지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성령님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